주주야. <laughs> 주주야, 뭐해? 가만히 있었어? 유모차를 한 대 구매했는데 총 금액은 59,000원. 작은 소형 전용 유모차를 샀습니다. 배송을 좀 많이 받아본 경험으로는 운동기구보다 더 부실하게 왔어요. 운동기구 같으면은 뭐지, 그 머시기다냐? 그 스티로폼 같은 걸로 좀 완충을 해서 오는데 완충 들어갈 구석이 없어서 그랬나? 그리고 일단 이거는 바퀴를 조립해줘야 돼요. 브레이크도 달려있고요. 펴는 방법. 일단 펴놓고 조립을 해야 하나? 네, 나사 없이 끼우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우, 코야. 어디가 앞쪽이야, 어디가 뒤쪽이냐. 저건 또 뭐지?
생긴 걸로 보아 브레이크가 있는데 뒤쪽으로 가고 앞쪽으로 가는데, 어허이, 이건 거니? 알고 그러는 거니? 아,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아, 그림이 참 호수해요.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모르겠잖아. 이렇게. 너무 껴있는데? 안 빠지는데? 어쩌지? 맞으려나? 형태가 돌아가는 건가? 이거 같은데 어쩔 수 없지. 코브라.
짠! 유모차가 완성이 되었어요. 이거는 목줄 같은 거 애들 달아 괜찮은데? 주주야 괜찮아? 주주? 주주! 주주야! 주주? 주주 안녕?